3대가 덕을 쌓아야 겨우 볼 수 있는 귀한 거야.
완벽한 얼굴합을 자랑하지만 사사건건 부딪히며 티격태격 쌈만 하더니
너 누구야?
옆집이라고.
어느새 애증의 관계가 되어 서로에게 빠져들게 되는 로맨틱 코미디로 돌아온 두 여자. 새로운 로코퀸의 자리를 넘보는 윤아 한승연 씨의 활약을 살펴볼까요?
환영합니다, 본부장님.
웃지 마.
가식적인 웃음을 싫어하는 까칠한 재벌 3세, 호텔 신입 본부장 구원과 친절 사원으로 꼽힌 프로페셔널한 호텔리어 천사랑의 로맨스를 그린 킹더랜드에서 윤아 씨는 기존의 신데렐라 캐릭터와는 다른 당차고 주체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웃고 또 웃고 심지어 자면서까지도 웃는 연습했다니까요.
새침했다가 코믹했다가 멋있었다가 슬프기도 한 윤아 씨의 풍부한 표현력은 그간의 작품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던 바.
어머, 철령 씨 다쳤어요? 어디?
지난해 영화 공조2에선 귀여운 백수이자 금사빠 민영으로 분해 남자 주인공들을 향해 애정 공세를 펼치는 코믹 연기도 능청스럽게 소화했죠.
Because Yuna is such a good actor and her reactions are so good.
더 많은 매력을 가진 민영이를 보지 않을까 싶어요.
자신만의 연기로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가고 있는 윤아 씨.
항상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